안녕하세요. 축복의 땅 Alberta주 오십구 쪽 Edmonton 여행입니다. 일월 이일 화요일 오후 열 시 흐림, 영상 삼 점 사 도 Edmonton. 그동안 벼르던 제스퍼 여, 겨울여행을 차가 도착하자마자 감행하기로 했다. 오늘은, 오늘 내일은 날씨가 흐려서 Edmonton에서 시간을 보내고 날씨를 봐서 목요일쯤 제스퍼로 가기로 했다. 오전 열한 시 가까이 돼서 Edmonton으로 출발하였다. 북쪽으로 곧장 백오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이십 분쯤 걸려서 도달한 후에 곧장 게이트웨이 블루버드를 타고 시가에 진입하여 십여 분을 더 들어가서 팔십오 번가 Avenue 왼쪽의 스트라스코나로 진입하여 가노를 지나서 펼쳐져 있는 Alberta 주립대학 구내의 아트센터 뒤편에서 사진을 찍고 점심 겸 요기를 차에서 하고는 구내를 나와서 팔십칠 번가를 타고 워터데일 힐을 돌아 내려가서, 어, 북 사스캐추원 강의 백오 Street Bridge를 건너 구십육 Avenue 좌측으로 화강암 돔 형태의 주의회 청사 건물이 언덕에 있고 그 아래쪽에 불철주야로 타고 있는 성화가 놓여있는 광장에서 포근한 설경들을 바쁘게 담았다. 웸, 즉 웨스트 Edmonton 몰에 가기 위해 서둘러서 제스퍼 Avenue를 타고 서쪽으로 내달았다. 백이십사 Street를 잠깐 진입하여 왼쪽으로 백이 Avenue 타고 이어지는 스토니 플레인 로드를 주행하니 넓은 백칠십 번 도로와 만난다. 좌측으로 곧바로 남행하여 웸 구서, 구역이 펼쳐지는 우측으로 구십 번 Avenue를 타고 들어가서 중간에 길 건너 웸을 마주보고 있는 웸인에 오후 네 시경에 체크인하였다. 일 박에 백삼십여 불 한다. 짐을 들여놓고 서둘러서 아홉 시에 폐장하는 인공파도 풀이 조성된 월드 워터 파크에 짐 보관을 포함하여 백 불 남짓한 사 인 가족용 이용료를 지불하고 두어 시간 물놀이를 즐기고 나왔다. 큰아이는 온갖 종류의 슬라이드를 즐기느라 정신이 없었다. 큰아이만 본전을 뽑은 것 같다. 수영장 옆의 딥시 어드벤처에서 해적선을 담고 서편 구르메 코트에서 열여섯 가지 중국식 모듬 요리를 팔 불 오십 센트에 한 접시 가득 담아 요기를 하고 여기저기 둘러본 후에 폐장 시간인 아홉 시가 되어서 이 층의 티엔티 중국 슈퍼마켓을 통해 그냥 나왔다. 몰의 이 층 중앙요지에 품질 좋은 캐나다나 미국 식료품 할인점이 아닌 중국 할인점만 있어서 아쉬웠다.
미처 보지 못한 나머지 동편구역은 내일 오전에 둘러보기로 하고 겨울비가 잠깐 지나간 것 같기도 한 주차장 옆 축축한 보도를 지나 길 건너 호텔 백사 호로 들어갔다. 수영장 들어갈 돈으로 인에서 Wet and Wild Adventure 패키지 티켓을 사면 아침을 사 인 가족이 에, 카페 유로파에서 대륙식으로 먹고 수영도 할 수 있었는데 간과를 했다. 일주일 전에 밸류 빌리지에서 오천 원에 마련한 작은 중고 전기 밥솥으로 훌륭하게 밥을 해서 볶은 고추장과 오징어 무말랭이로 버무렸다. 환상의 야식이다.